안녕하세요. 비티엑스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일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전통적으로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사랑하시던 제자였던 야고보의 형제 사도 요한이 주후 구십 년경 기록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직접 펜을 들고 기록했거나 구술한 내용을 누군가 대신 기록했을 수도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저술 목적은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과 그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영생을 얻게 하려는 목적으로 네 번째 복음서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생명이라는 단어를 적어도 서른여섯 번 이상 사용함으로 요한복음의 주제를 잘 요약해주고 있으며 이 생명은 오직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기록을 생략한 요한은 제일 먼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선언함으로 복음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당시 헬라 문화권의 유대인과 이방인들에게 익숙하게 사용된 로고스라는 개념으로 예수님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당시 로고스는 합리적 생각과 그 생각의 외적 표현인 말, 즉 사상과 말을 함께 나타낸 개념입니다. 그러나 요한은 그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인격적이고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는 말은 로고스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였음을 의미합니다. 비인격적인 로고스 개념을 인격이신 창조주 하나님이며 사람의 몸을 입고 성육신하신 하나님으로 묘사한 것이죠. 생명의 창조자가 되시는 로고스 안에 어둠 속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빛이 되시는 생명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빛과 생명의 근원으로서 인류에게 빛과 생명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빛이신 예수님이 어둠의 세상을 이겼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 빛이신 예수님을 증언할 임무를 띠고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파송을 받았습니다. 세례 요한은 그 빛에 대하여 증언함으로 사람들이 빛이신 그리스도를 믿게 하려고 하였습니다. 참 빛이신 예수님은 자기가 창조하신 세상에 성육신하셨지만 세상 사람들은 빛으로 오신 분을 알지 못했고 자기 백성도 그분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영접하는 자, 곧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졌습니다. 여기서 믿는다는 말은 참 빛이신 예수님을 인격적인 하나님으로 영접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렇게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혈통, 육정, 사람의 뜻이 아닌 하나님에게서 난 자들이었습니다.
이렇게 빛이요 생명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이 되셨고 빛으로 은혜와 진리를 충만하게 나타내시면서 우리 가운데 사셨습니다. 은혜와 진리라는 하나님의 중요한 두 성품을 통해서 예수님의 인격을 표현하셨는데요. 이는 예수님이 구약 이스라엘의 성막처럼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예배, 계시, 제사, 율법의 중심이 되셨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모세와 같은 구약 하나님의 종들과 대조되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모세가 가리켰던 그 선지자요, 은혜와 진리에 근거한 의의 기준을 만드신 분이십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을 뿐이지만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지상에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주고 설명해 주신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유대인들에게 자신은 메시아가 아니고 이사야가 예언했던 광야에서 주의 길을 곧게 하고 예비하는 소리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물세례는 메시아가 오실 길을 준비하고 그리스도를 이스라엘에 소개하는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비록 메시아가 하늘에서 신비하게 나타나지 않았지만 메시아는 세례 요한조차 그분의 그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치 못할 정도로 엄청난 분이셨습니다. 세례 요한은 성령의 비둘기같이 예수님 위에 머무르는 것을 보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고 증언하였습니다. 또한 요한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말한 것은 앞으로 예수님이 하실 중요 사역이 세상 사람들의 죄를 용서받게 하는 희생 제물로서의 죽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안드레는 먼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자기 형제 시몬을 예수님께 소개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빌립 그리고 나다나엘 등을 차례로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고백한 첫 번째 제자였고, 다른 제자들 역시 모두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이스라엘의 왕으로 믿었습니다. 이들이야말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들이 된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나다나엘을 포함한 다른 제자들에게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아브라함의 손자인 야곱이 꿈에서 본 하늘에 연결된 사다리와 그것을 오르락 내리락 하던 천사들을 연상시킵니다. 야곱은 꿈을 꾸었던 베델에 단을 쌓고 그곳을 하나님이 임재하신 하나님의 집으로 명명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중보자로 오셨음을 선언한 말씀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이신 말씀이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분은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중보자가 되실 하나님의 어린 양이셨습니다. 요한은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실 사명을 띠고 이 땅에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릴 수 있음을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이하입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죄를 사하시려고 단 한 번 죽으셨습니다. 곧 의인이 불의한 사람을 위하여 죽으신 것입니다. 그것은 그가 육신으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셔서 여러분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시려는 것입니다.